2022년 1월 18일 큐티 말씀입니다. 창세기 8장 1절로 22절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시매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달 11일 날에 방주가 아라랏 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달 초하룻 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으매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었는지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 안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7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으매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으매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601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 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둘째 달 스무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비는 40일 동안 내렸습니다. 지면의 모든 생물들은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죠. 심판이 이루어지자 하나님은 바람을 불게 하셔서 땅에 있는 물을 말리기 시작하셨습니다. 1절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시매. 여기서 기억하셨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생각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니, 생각한다는 표현보다 좀 더 강한 의미입니다. 이전 개역성경에는 권념하다라고 번역했었는데 이것은 영어로는 마크하다라는 번역과 유사합니다. 마크한다는 것은 찍어놓고 밑줄을 그어놓고 주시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물결 위에 떠다니는 위태위태한 방주를 주시하시고 한시도 눈을 떼지 않으셨다는 뜻이죠. 그리고 방주 안의 상황이 어떤지 너무나 잘 아셨기 때문에 신경이 많이 쓰이셨다는 이야기입니다. 몇 달 동안 방주 안에서 얼마나들 힘들었을까요? 배멀미도 엄청 했겠죠. 동물들의 배설물 냄새가 코를 찔렀을 것입니다. 방주에는 창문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막혀있는 창문이었기 때문에 비가 오는 동안은 열 수가 없었죠. 공기도 안 통하고 햇빛도 볼 수 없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하나님은 한시라도 빨리 노아와 가족들이 방주를 벗어나 땅을 밟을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신 것이죠. 이와 똑같은 표현이 출애굽기에도 나오는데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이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예, 여기에 나오는 기억하사라는 말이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는 동안 그 아픔을 깊이 생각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를 깊이 생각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형편을 깊이 잘 이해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하루라도 빨리 방주에 있는 노아의 가족들이 땅을 밟을 수 있도록 바람을 불게 하셨습니다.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땅이 마르고 이런 것들은 우리는 그냥 자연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특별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죠. 그러나 오늘 성경에는 그 모든 것들이 우리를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애정에서 나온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십니다. 자녀들은 부모님들이 하는 일들을 그냥 표면적으로 생각할 때가 있죠. 엄마는 당연히 밥을 해주는 존재지, 아빠는 밖에서 돈을 벌어다 주는 존재야. 그러나 정말 기특하고 철이 든 자녀는 그렇게 하는 엄마 아빠의 마음을 봅니다. 어떤 마음이요? 나를 사랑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그 마음이죠. 힘들어도 참고 기쁨으로 밥을 하고 이것저것 챙겨주고 매일 성실하게 일을 하고 이런 것들이 그냥 아빠 엄마라서 당연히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철이 든 자식들은 잘 압니다. 우리도 은혜를 받으면 세상의 모든 일들이 예산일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해가 찬란하게 비추는 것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낍니다. 솔솔 불어오는 바람에도 하늘에서 내려오는 눈송이에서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애정을 느끼죠. 느티나무의 나뭇잎이 흔들리는 그 작은 떨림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느낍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에서 오는 것임을 깨닫게 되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있습니다. 우리를 생각하시는 그 사랑이 깃들여져 있는 것입니다. 은혜 받은 사람은 세상의 모든 것들 속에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낍니다. 시편 8편을 쓴 시인은 자연을 보고 이렇게 노래했죠. 주님께서 손수 만드신 저 큰 하늘과 주님께서 친히 달아놓으신 저 달과 별들을 내가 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 받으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하늘을 보고 달과 별들을 보면서 이토록 나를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 받은 사람들이 행복한 것이죠. 은혜 못 받으면 세상 모든 것들이 다 불평거리들이지만 은혜 받으면 세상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느껴지니까 행복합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한 날이 노아가 600세 되던 해 2월 17일인데 물이 줄어들어 방주가 아라랏산에 걸린 것이 7월 17일입니다. 비는 40일 동안 내렸지만 비가 내리기 시작한 지 5달 만에 땅에 배가 닿은 것이죠. 5달을 물 위에서 보낸 그들은 아라랏 산에 머무는데요. 아라랏산은 터키에서 제일 높은 산입니다. 해발 5137m의 산이죠. 우리가 보는 성경에는 아라랏산으로 되어 있지만 본래는 아라랏 땅의 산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산들이 모여있는 산맥과 같은 곳이라는 것이죠. 그중 두 개의 봉우리가 가장 큰데 대아라랏과 소아라랏입니다. 방주는 그중 가장 높은 대아라랏산에 걸린 것 같고요. 다른 산들의 봉우리들이 보이기 시작한 것이 그 후 2달 반이 지난 다음입니다. 5절입니다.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산봉우리들이 보이자 노아는 방주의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보냅니다. 까마귀는 용맹하기도 하고 또한 힘도 장사입니다. 그래서 먼 거리를 날아갈 수 있기에 까마귀를 내보낸 것이죠. 까마귀는 며칠을 땅과 방주를 오가다가 제 살 길을 찾아가 버립니다. 이 신호는 무엇일까요? 방주로부터 멀리에 있는 땅이 드러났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비둘기를 내보내는데요. 비둘기도 마음먹고 날면 멀리까지 날 수 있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멀리 날아가지 않고 다시 방주로 돌아옵니다. 7일이 지나 노아는 다시 비둘기를 내보내죠. 그런데 이번에는 비둘기가 돌아올 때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옵니다. 감람나무는 올리브나무를 말하죠. 올리브나무가 가장 잘 자랄 수 있는 높이는 해발 600m 이하입니다. 아라랏산이 해발 5000m가 넘는데 이제는 해발 600m까지 물이 빠졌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올리브는 건조한 땅에서 자라기 때문에 물이 이제 어느 정도 말라서 새싹을 틔울 정도로 건조한 환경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아는 그 잎사귀를 보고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죠. 까마귀가 보여준 행동과 비둘기가 보여준 행동을 보고 무엇을 느끼시나요? 세상에는 까마귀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이 있고 비둘기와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까마귀와 같은 삶은 그냥 자기만 살아갈 수 있으면 만족하는 삶입니다. 그저 제 살 길을 찾아가면 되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을 돌볼 필요를 전혀 느끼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비둘기와 같은 삶은 무엇일까요? 자기만을 위해 사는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노아와 또 방주에 있는 동물들은 육지에 나갈 것을 얼마나 학수고대하고 있을까요? 비둘기는 그것을 안 것이죠. 그래서 방주에 있는 노아의 가족과 동물들에게 희망을 전해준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위로해주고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비둘기 같은 사람이죠. 그래서 평화의 상징이 올리브 가지를 문 비둘기가 된 것입니다. 까마귀 같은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평화를 주는 비둘기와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드디어 노아 가족들과 짐승들이 땅을 밟습니다. 노아가 601살이 되는 해 2월 27일의 일이죠. 그러니까 1년이 넘어 약 380일 만에 땅을 밟게 되는 것입니다. 노아가 땅에 내리자마자 제일 처음 한 것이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는 일이었죠. 모든 일의 우선순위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입니다. 하나님께 제물로 사용할 수 있는 정결한 짐승들을 7쌍씩 준비했기 때문에 노아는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립니다. 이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하나님의 말씀이 좀 수수께끼 같습니다. 하나님이 홍수로 심판을 하신 이유가 사람의 죄 때문인데 이제 오히려 그 사람이 어차피 죄인이기 때문에 다시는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전에는 심판하셨어야 했던 이유가 이제는 심판하지 않으실 이유가 되는 것이 참으로 수수께끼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제 사람이 선을 행하든 악을 행하든 내버려 두시겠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무리 악해도 본래 사람은 그런 존재니까 어쩌겠냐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이제 심판이 아니라 구원의 초점을 맞추시겠다는 말씀이죠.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광대하신 계획과 만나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오래 참으심으로 한 사람을 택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민족을 택하실 것이고, 그리고 그 민족 가운데 한 메시아를 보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 대신 형벌을 받으시고 그 용서의 복음이 온 세상에 퍼질 것입니다. 노아의 시대에는 노아의 가족만 구원을 받았지만 이제는 그 구원의 소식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우리가 이 약속 안에 있는 사람들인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하여 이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누가 할까요? 과거에는 노아와 같은 의인 한 사람을 선택하셨지만 이제 하나님은 어린이든 청년이든 노인이든 누구든지 성령을 주셔서 이 구원의 일에 동참하게 하셨습니다. 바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을 이 땅 가운데 계속해 나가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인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주목하시며 지키시는 줄 믿습니다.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베풀어 주고 계시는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까마귀같이 자기만 아는 인생이 아니라 타인에게 희망을 주고 평화의 소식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는 물로 이 땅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신 주님, 심판이 아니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동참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기쁨을 드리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